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12월 4일 월요일 밤 10시가 다 되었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2장입니다. 다니엘서 2장은 매우 중대한 우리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인간 역사에 대한 모든 것을 사람의 모습으로 말 그대로 인본주의가 세상에 꽉 들어차고 하나님을 버린 모든 시대에게 사람의 형상으로 된 인간의 역사가 재림하신 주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고 끝낼 것을 다니엘이 꿈의 해석을 통해서 이방왕 느부갓네살 그자에게 보여주는 모습으로 다니엘 2장은 기록되고 있으며 1장보다 내용이 거의 두 배나 되는 그러한 긴 장이지만 내용은 특별히 어려운 것보다는 자체의 그 모든 해석을 주님께서 꿈의 해석을 통해서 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면 다니엘서 2장의 핵심은 인류 역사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 쉽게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인류 역사를 6,000년인 인류 역사를 사람의 모양대로 역사하시고 사람의 모습대로 인류 역사는 진행해 나가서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갈 때 종말을 고한다 것입니다. 이게 시한부 종말론이나 무슨 예수님 오신다 그런 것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비판하고 알지도 못하면서, 그죠? 아는 척하면서 정말 조롱하고 비웃는 이러한 참으로 너무나 무섭고 참으로 비참하고 처참한 시대에 정말 주님을 알지 못하고 이렇게 빈둥거리는 조롱하는 시대는 가장 위험한, 가장 사악한 시대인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2장은 인류 역사는 사람의 모습대로 돼 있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려가면서 심판받는다, 그 내용입니다. 너무 신기하죠? 그 사람이 결국 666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666의 역사로 끝나는 거예요. 에? 사람은 6일째 창조됐잖아요. 사람이 아무리 뛰고 날아도 666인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제하고선 있을 수 없어요. 그냥 인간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고 또 그 타락한 영은 영원히 심판받고 또 부활돼서 둘째 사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이 자기가 왕이 된 지 2년에 꿈을 꾸고 다니엘서 2장에 꿈을 꾼 내용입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번민하고 잠을 못 잠으로써 결국은 그때 당시에 바벨론의 많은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들까지 다 불러서 섰지만 전혀 이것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이렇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75명의 야곱의 권속들이 이 애굽으로 들어가 약 400년에 430년 동안의 삶을 통해서 그 종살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큰 하나님의 그 백성들로 하나님께서 연단을 통해서 이루어낸 것처럼 그때 요셉을 먼저 그리 보냈죠. 그 요셉은 꿈꾸는 자로서 어렸을 때부터 형들에게 시기 질투를 받았지만 결국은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꿈을 통해서 또한 역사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동일한 그 하나님께서는 이 다니엘을 이방 땅에 유다에서 이 포로로 잡혀갔지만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섭리가 미리 다 계획되어 있었고 그대로 이루시는 우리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모든 권세와 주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으며 인간의 모든 역사, 이 모든 것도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예수님의 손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확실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니엘이 이제 소개되었고 다니엘이 왕에게 들어가서 이제 해석을 보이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긍휼히 여기사 자기 다니엘과 동무들이 바벨론의 다른 박사와 함께 죽임을 당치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구하게 하니라. 이렇게 기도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을 또한 찬송을 하니까 은밀한 것이 밤의 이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응답을 드디어 받은 것을 보게 되죠. 첫째는 다니엘서는 1장을 지나서 2장에서는 다니엘이 처음으로 이 느부갓네살이 꾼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고, 꿈은 느부갓네살이, 그죠? 그 뇌의 이상으로 받은 그게 바로 꿈의 정입니다. 그래서 그 꿈의 해석을 이제 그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죠. 이방왕의 이방의 그 느부갓네살의, 그죠? 뇌의 이상으로 보여준 것, 바로 그게 꿈의 정입니다. 근데 전혀 번민만 시키고 하나님이 전혀 해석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왜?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작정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밤에 은밀한 것이 밤 이상으로 환상으로 보여서 놀라운 그 영계가 열어지면서 다니엘이 응답을 받은 거죠. 예, 그러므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때와 기한을 변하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식자에게 총명을 주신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그죠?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전능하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주권대로 일하신다는 겁니다. 누가 그분 앞에 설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그죠?
바벨론의 그 왕이 무슨 왕입니까? 똑같은 인간인 그 참 인간이, 그죠? 그 왕의 그 어떤 그 세상의 그 썩을 면류관을 쓰면서 칭송받으면서 참 얼마나 참 우스운 꼴입니까? 하늘에 하나님이 계신데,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 왕이 꾼 꿈에 대해서 해석한 내용이 바로 다니엘서 2장으로서 인류 역사의 흥망성쇠와 주님의 재림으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질 것까지를 그냥 단숨에 나타내 준 겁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면 내 지혜가 다른 인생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참 겸손하지요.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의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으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참 하나님이 지혜롭게 다니엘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결국 이건 세상 역사를 나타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심판받을 세상 역사의 모습, 우상의 머리라고 했죠. 우상을 우상단지를 우상의 그 사람의 모양으로 된 우상을 본 겁니다. 그죠? 머리는 정금, 가슴과 팔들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철, 발은 얼마는 철, 얼마는 진흙으로 섞인 모습. 이렇게 생긴 그 신상을 본 겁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된 우상, 그죠? 결론적으로 2장 34절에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결국은 뜨인 돌은 누구십니까? 바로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주님은 첫째는 산돌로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이루셨습니다. 먼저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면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어린 양으로 제물로 오셔서 먼저 이 땅에서 주님께서는 생명의 떡으로 오시고 만나인 하늘의 진정한 떡으로 우리의 영원한 양식으로 음료로 오셔서 우리들에게 피와 살을 다 주시면서 생명이 되게 하시고 우리와 완전히 주님은 하나가 되시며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신 것입니다. 그 산돌이신 예수님, 또한 버린 돌이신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 이제는 뜨인 돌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끝을 내시는 겁니다. 끝을 내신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예, 천년왕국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메시아 왕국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첫째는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 오셔서, 그죠? 인간의 그 이사야 53장 말씀대로 고난의 종으로 오셔서, 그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채찍 맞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지만, 그 다음에 주님 우리를 먼저 이방에서 교회로 먼저 주님께서 들어 올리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메시아 왕국을 이 땅에 1000년 동안 반드시 이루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신상에 쳐서, 뜨인 돌이 쳐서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완전히 부서지면서 바람에 불려가는 곳이 없었고 마당에 기어같이 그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우상을 친 돌은 쉽게 말해서 뜨인 돌이신 예수님 중심으로 계시록 19장 11절에 열린 문으로 지상 재림하시면서 아마겟돈으로 후 3년 반 끝에 두 증인이 사흘 반 후에이죠. 두 증인이 살아나서 부활 승천하고 이제는 둘째 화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셋째 화가 이제 일곱째 나팔이 불면서 일곱째 대접이 쏟아지면서 셋째 화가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주님은 아마겟돈으로 우리를 하늘 보좌에서 백마를 타고 오실 때 우리는 백마를 타고 주님을 따라서 이 땅에 내려오면서 이 우상을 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다는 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성도들과 교회의 주님의 피로써 구속함을 받은 교회들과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메시아의 왕국인 천년왕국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을 친 돌이고 그 돌은 뜨인 돌입니다. 처음에는 고난의 그 모퉁이 돌로 오셔서 우리에게 산돌로서 우리가 다 주님 앞에 그죠? 성령으로 지어진 주님의 영원히 거하실 성령의 전으로서 우리가 완성됐고 교회로서 이제 그 모퉁이 돌이 산돌이 되었고 그 산돌은 부활승천하셔서 뜨인 돌로 다시 오셔서 이 우상을 친 돌이 되어서 천년왕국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천년왕국부터는 이제는 영원한 세계가 이제 열려지는 거예요. 템포러리로 천년이 시작되지만 결국 천년왕국 끝에 주님께서는 사탄 마귀를 잠시 잠깐 놓아서 심판하시고 그 우상 그들을 따라가는 것들을 다 불에 태우신 다음에 백보좌 심판을 거쳐서 새하늘과 새 땅을 다시 완전히 이제 새로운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며 그 하늘 그 새하늘과 새 땅에 예루살렘 성을 내려오게 하신 겁니다. 천년왕국 때는 이 땅에 내려오지 않아요. 새 예루살렘 성은 천년왕국 때는 이 땅에 내려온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혼인잔치가 계시록 19장에 이루어졌다는 말은 없어요. 혼인기약이 이르렀으니 성도들이 그죠? 옳은 행실이라. 성도들이 그 세마포 옷을 입게 하였으니 성도들이 옳은 행실이라. 그러면서 주님이 19장 11절에 나타나 재림하시면서 이 땅에 아마겟돈으로서 이 땅을 끝내시면서 그것이 바로 다니엘 2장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다니엘 2장의 이 인류 역사 이 하나님의 계획은 말이죠. 요한계시록의 알파 오메가 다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놀랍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얼마나 이건 할렐루야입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이 두렵습니까? 세상에 어떤 가진 자가 두렵습니까? 무엇이 그렇게 힘듭니까? 살아가고 물질이 없고 이런 것이 힘듭니까?
예수님 안에는 모든 것이 보화가 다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비밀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심을 믿으시고 성령의 전우로서 금촛대로서 성령님과 동행하다가 영광의 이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이 바벨론 왕은 완전히 이제 낮아져서 나중에 7년 동안 완전히 짐승처럼 그 손톱과 발톱이 완전히 막 그렇게 되고 엄청나게 그 교만이 있다가 이제 낮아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왕도 높이고 낮추는 건 다 우리 하나님 예수님의 손으로 다 하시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이 다니엘 후반절에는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 메데바사, 그리고 헬라, 그리스, 그 다음에 로마 이 네 나라에 대해서 특별히 얘기하고 있고, 로마 밑에 이제 또 재생로마로서 앞으로 넷째 나라는 로마를 얘기하고도 하지만 장차 그 재생로마가 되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인 교회가 하늘의 2, 3장, 계시록 2, 3장의 시대를 끝내고 성령님과 함께 하늘의 계시록 4, 5장으로 하늘 보좌로 올라갔을 때에 이 땅에는 다시 그때 예수님이 육신으로 입고 오셨을 때 통치하던 그 로마 같은 나라가 교회가 떠난 다음에 다시 2000년 후에 이 땅에 짐승 정권을 세우면서 바로 666 짐승표를 통해서 모든 인생들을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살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예수님의 피를 믿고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을 다 볼모로 잡아서 짐승 정권 안에서 완전히 좀비가 되게 해서 그들을 사로잡고 있다가 결국은 아마겟돈으로 다 데리고 와서 재림하신 주님과 싸우게 하면서 다 죽게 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렇게 모든 하나님께서 알파 오메가 인류 역사의 흥망성쇠를 심판을 다 알려주셨는데 여전히 괜찮을 것이다, 아닐 것이다, 우리가 사는 동안 그냥 아장아장 자기들끼리 먹고 마시고 짐승처럼 살아가요? 여러분, 깜깜한 종이 행한 것이 백주에 드러나고 모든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그 죄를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무릎 꿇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성령님을 내 심령 안에 최고의 보좌에 모시다가 동행하다가 부활의 영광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넷째 왕, 그때 네 번째 왕으로서 로마가 이제 있었죠, 역사적으로. 그러면서 이 다리가 이렇게 다리 시대에 이 세상이 이렇게 동로마 서로마로 갈라졌고, 그래서 이미 역사적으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뭐예요? 사람의 역사가 머리부터 시작해서 발끝이 있다면 지금은 이, 그죠? 그 열 발가락의 시대에 우리는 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열 발가락이 한 나라가 무엇이냐 이걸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을 안다고 해서 우리가 이것을 다 해석을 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그 끝의 지점에 왔고 또 그 끝의 지점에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 우리 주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지금 이 땅에 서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하겠어요?
만왕의 왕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의 종들로서 멋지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멋지게 사는 건 뭐예요? 세상에서 무슨 목회 성공하고 세상에서 예배당에는 크게 짓고 뭐 억억하고 살아가는 게 그게 목회 성공입니까? 모든 게 돌아나 돈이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린다고 했는데요. 금신상으로 이렇게 언급된 인간의 이 추악한 그 우상의 역사가 인간의 인류의 모습이 말이죠. 사람의 모습이에요. 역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썩어 들어가면서 그냥 발이 지금 발가락 시대에 와 있는데도 여러분 지금 주님을 맞을 준비를 안 한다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영어 영안이 아는 일이고 이건 공부를 아니라 이건 말이 성경을 기본적으로 공부해도 다 알 수 있는데 어찌 그렇게 이렇게 영의 눈들이 여러분 막혀있는 세상입니까? 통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이 들어오고 이 말씀에 대해서 정말 꿀같이 달고 주님을 사모하는 여러분들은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희 안에는 주의 성령께서 내주하신 증거면서 그 성령께서 기름 부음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장래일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에도 이렇게 금신상의 이 놀라운 그 우상 꿈을 꾸게 했지만 절대 해석을 안 하고 다니엘을 통해서 해석해 줌으로써 하나님은 택한 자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고 있는, 다시 말해서 오늘날 주님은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을, 그죠? 그죠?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책망하는 겁니다. 죄는 뭡니까? 이 세상을 향해서 뭘 책망하죠? 예수님 안 믿는 게 죄입니다. 책망하잖아. 예수 믿으라고. 그죠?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 믿으라는 전도가 없으면 우리는 죽은 겁니다. 불 꺼진 창이고 불 꺼진 촛대교회, 불 꺼진 그 촛대가 옮긴 교회, 썩은 교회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의에 대해서 뭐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걸 증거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지만 다시 하늘로 부활로 올라가셨다. 그 피로 우리를 죄속하시고 그게 의예요. 예수님 자신이 의예요. 심판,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다. 사탄 마귀가 심판받았다. 다시 말해서 창세기 3장 15절에 그죠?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깬다는 것이 주님의 십자가 피로서 깨졌다. 사탄은 두려워할 게 아니다. 죽음도 이겼다. 그 때문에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죽고자 하는 사람은 사는 거예요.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은 죽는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죽고자 하는 사람은 부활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사는 거예요. 나의 육신, 내 세상 욕망, 나의 모든, 그죠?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그 안목의 정욕 다 죽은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에. 세례 때, 침례 때 주님과 더불어 성령으로 살아서 예수님의 사람이 되고 성령으로 사는 겁니다. 이 놀라운 다니엘 2장만 읽어봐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지상 역사 6,000년은 결국 666으로 끝나고 하나님께서 작정한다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출애굽하듯이 이 땅을 주님과 더불어 떠나야 됩니다. 그 떠남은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시지 않는데 어떻게 부활합니까? 사망과 음부 열쇠를 가진 분이 그 예수님인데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고 어떻게 주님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요?
이미 주님을 모셔드린 여러분들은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잘 성령 안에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교제를 하신 말씀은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모든 말씀에 다 적용이 되는 겁니다. 성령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사람의 내면에 오시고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니엘 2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세상 역사는 뜨인 돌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심판받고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면서 천년 후에는 영원한 세계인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예루살렘 성이 천년왕국 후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그 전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미혹과 잘못된 해석에서 벗어나시고 성경을 벗어나지 않는 참된 주님의 종들과 성도들이 되어서 주님이 오실 때 모두가 함께 부름받는 이기는 자가 되어서 면류관 쓰고 보좌에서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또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 가정들, 저와 여러분들의 맡겨진 예수님의 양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함께 함께 이 주님을 이 땅에서 광야에서 목 놓아 외쳐 증거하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승리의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다니엘서 2장을 통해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